안녕하세요. 며칠 전 직지사에 갔다가 오유지족이 새겨진 샘물을 봤어요. 마침 참배객도 여러분 계셨고 오유지족의 글자를 맞춰보려고 다 글자를 보고 계셨어요. 오유지족의 오는 나라는 뜻의 오, 유는 오직 유, 지는 알지, 족은 족할 족입니다. 해석하면 나는 오직 족한 줄을 안다. 마음에 새길 만한 말이라 예전부터 입구자를 가운데 두고 글씨를 써서 액자로 걸곤 했어요. 입구자를 이용해서 물을 마시게 만든 건 처음 봤어요. 불경에는 스스로 족한 줄 아는 정신세계를 가진 분들이 가는 지족천이 있습니다. 도솔천도 같은 말입니다. 불경에서 말하는 중생의 오욕은 재물욕, 색욕, 식욕, 명예욕, 수면욕입니다. TV를 켜면 조각 같은 미남미녀, 온갖 재료를 넣었다는 음식, 유명한 사람들, 별별 명품들, 족한 줄 알고 살기에는 환경이 정말 욕심을 만들어내게 하는 것 같아요. 오유지족을 아는 물을 마셨으니 다 행복해질 거예요.
예, 그렇죠. 가야 되겠다. 맞아. 족한 줄 알아야지.
예. 그러나 욕심은 스스로 그치지 않으면 결코 끝낼 수 없습니다. 지족천에 가면 오욕락을 누린다고 합니다. 부족함이 없대요. 젊은 시절 경전을 배울 때 천상계는 그렇게 좋은 곳이구나 했어요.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수준이 돼야 가는 곳이 지족천이 아닐까요? 우리 주변에서도 그만하면 됐는데 항상 불만인 사람이 있고 또 저러면 어떻게 살까 싶은데도 이만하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 그럴 때 저는 지족을 생각합니다. 다음 생의 지족천보다 지금 이 순간 지족천을 살아야죠. 지금 못 살고 있는 지족천을 다음 생에는 어떻게 가겠습니까?
부처님 말씀 중 중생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히말라야 산맥을 한 사람에게 황금으로 바꾸어 주어도 만족할 줄 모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부자라고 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스스로 돌아보며 생각해보는 진리일 거예요. 사찰의 전각을 설명하려고 직지사에 갔다가 오유지족의 샘을 보고 두서없이 떠들었습니다. 이 봄 건강하시고 성불하십시오.